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다음과 같을 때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지금 평행선 사이에 우리 여러 개의 직사각형이 있는데요. 자, 가부터 보면은 밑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일 때 높이는 바로바로 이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높이가 되겠네요. 그럼 가의 넓이는 삼 곱하기 육을 해주면 되겠어요. 그래서 이제 십팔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나를 보세요. 나는 밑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. 어? 가랑 똑같죠? 높이를 봤더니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예요. 그러니까 한번 끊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육 센티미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육 센티미터니까 몇 배가 됐어요? 높이가 두 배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십이 센티미터가 됐죠. 자, 그렇다면 넓이는 우리 십이 곱하기 삼 계산해서 삼십육 제곱센티미터가 됐습니다. 어? 가하고 넓이를 비교해 보니까 십팔의 두 배, 삼십육이에요. 왜 이렇게 계산이 됐을까요? 밑변의 길이는 같으나 어때요? 키가 두 배가 됐죠? 그러니까 높이가 두 배가 됐기 때문에 넓이도 두 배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선생님이 만약에 이렇게 잘라봤다면 얘가 이제 가가 될 겁니다. 그쵸? 이게 똑같은 모양으로 가, 이렇게 가가 있으니까 가 두 개의 넓이가 나와 같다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다는 밑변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입니다. 그럼 높이는 육 센티미터니까 육, 육에 삼십육 제곱센티미터가 되네요. 어, 우리 나하고 다가 지금 넓이가 똑같다라는 거 발견했고, 그럼 다도 가의 두 배라는 것도 알았어요. 왜 그럴까? 가하고 다를 비교하면 높이는 이번에는 똑같지만 뭐가 두 배가 됐냐? 그렇죠. 밑변의 길이가 두 배가 됐습니다. 그래서 얘를 딱 이렇게 반으로 나누면 여기가 삼 센티미터니까 여기가 가, 가, 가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넓이랑 같다라는 거죠. 아, 그럼 높이가 같을 때 밑변의 길이가 두 배가 되면 넓이도 두 배가 된다라는 거 우리 관찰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라 같은 경우에는 자, 보세요. 밑변의 길이는 육 센티미터고 그 다음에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거죠. 그럼 우리 친구들 계산하지 말고 이번에는 이렇게 보는 건 어때요? 다하고 비교했을 때 밑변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로 똑같아요. 그런데 지금 높이가 두 배가 됐습니다. 다의 두 배. 그러니 넓이 또한 마찬가지로 두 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즉 삼십육 곱하기 이를 계산해서 칠십이 제곱센티미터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밑변의 길이와 높이의 관계에 대해서 이 문제를 통해서 알아봤어요. 정리할게요.
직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만 이제 두 배가 된다면 넓이도 똑같이 두 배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변의 길이가 모두 두 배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아까 우리 그림에서 가는 바로 삼하고 그 다음에 여기 육이었는데 가장 마지막에 있던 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육하고 십이 이렇게 이제 다 두 배가 됐다라고 한다면 선생님이 지금 그 앞에 있던 다하고 얘는 다였어요. 두 배였죠. 근데 이제 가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자, 밑변이 두 배, 높이도 두 배가 됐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이 넓이가 십팔 제곱센티미터에서 칠십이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것은 우리 친구들 라 안에는 요렇게 요렇게 나눠보면은 가 네 개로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네 배가 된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. 즉, 두 변의 길이가 모두 두 배가 되면 넓이는 네 배가 된다라는 것도 우리 관찰을 통해 찾아볼 수 있습니다.